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은 일단 에너지의 개념을 먼저 알아야 되겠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에너지다. 그리고 이 에너지들은 서로 전환 가능하다. 내가 물체에 일을 해주면 이 일을 해준 건 운동 에너지로 바뀝니다. 이케이는 kinetic, 동역학적 에너지라는 뜻이고요. 자, 이렇게 연상하자. 카 에너지. 어, 빠르다. 움직인다. 음. 달리던 물체가 높이 올라가면 위치 에너지로 바뀝니다. 위치 에너지는 이피, 포텐셜, 잠재적인 에너지란 뜻이에요. 자, 높이 있는 물체는 현재 멈춰 있지만 떨어지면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잠재적으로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해서 잠재적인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 이렇게 쓰는 거고요. 자, 외울 때는 피그 새끼, 아우 돼지 졸라 무겁다, 돼지 높은 데 올려놨다가 돼지 높은 데 올려놨다가 떨어뜨리면 일을 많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 피그 에너지. 이피, 위치 에너지다. 높이 있는 물체는 떨어지면서 일을 할 수가 있지. 다음, 자, 높이 들어 올리는 거야, 물체를. 물체를 들어 올리는 일을 해주면 이 일이 위치 에너지로 바뀌고, 높이 있는 물체는 떨어지면서 속도가 증가하니까 운동 에너지로 바뀌고, 달리던 물체는 나무 토막을 미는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서로 전환 가능하다. 물체에 일을 해주면 에너지가 증가됩니다. 자, 물체에 에너지를 넣어준 결과가 되고요. 물체가 일을 하면 에너지가 감소돼. 역학적 에너지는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이피와 운동에너지 이케이의 합을 얘기합니다. 자, 만일, 자, 만일 손실이 있다면, 손실이 있다면 얘는 보존이 안 돼요. 손실이 있다면 보존 안 되고, 손실이 없다, 손실 없다 그러면 보존된다. 기억해 놓자. 위치 에너지 이피로 표시합니다. 근데 위치 에너지 공식이 구 점 팔 엠에이치야. 무슨 공식하고 똑같이? 아, 그렇지. 수직의 일의 공식하고 똑같아. 자, 중이 때 제대로 공식 암기하는 사람은 지금 잘 해놓으세요. 자, 그런데 에너지의 단위는 줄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구 점 팔 단위가 중력가속도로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야. 그러면 중력가속도는 또 뭐냐? 아, 이게 참 어려운 문제인데 보자. 너가 여친한테 치였어. 그래서 롯데월드에서 뛰어내리는 거야. 나 죽을 거야. 이렇게 하면서. 자, 그러면 과학선생은 요 아래서 초시계만 들고 너의 시간을 재면 너의 속도를 알 수가 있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자. 중력가 속도가 G값으로 표시합니다. 보통 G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나타내. 그러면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을 다시 해석하면 일 세컨드당 구 점 팔 미터 per sec가 증가한다는 뜻이야.
자, 여기서 보면 요거 분모, 요거 분자니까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 되지? 그러면 자, 일, 영 초 때 얘가 영 미터 per sec였어. 일 초가 되면 자, 일 초당 얼마큼 증가한다고? 구 점 팔씩 증가한다고. 그러면 구 점 팔 증가할 거야. 그러면 구 점 팔 미터 per sec가 되지, 그지? 이 초가 되면 자, 또 구 점 팔이 증가할 거야. 자, 구 점 팔 증가한 상태에서 구 점 팔 더 더해줘야 되니까 십구 점 육 미터 per sec가 돼. 삼 초가 되면 또 일 세컨드당, 일 세컨드당 구 점 팔이 증가하는 거야. 이게 가속도야. 그럼 이십구 점 사 이렇게 되네. 그러면 너는 떨어진 지 삼 초만 지나도 태풍의 속도만큼 빨라진다는 뜻이지. 죽어. 음, 뛰어내리지 마. 자, 그러면 중력가속도의 질량을 곱한 게 요 값이 무게야. 음, 그래서 중이 때 배운 거 다시 복습하자. F는, F는 엠지, 수직의 일이다, 구 점 팔 엠 이런 식으로 배웠을 거야. 기억 안 나지? 그럼 다시 기억하자. G가 구 점 팔이라고. G값이 기억해. 힘의 단위는 F가 힘이야. 힘, M이 질량이다. 질량. 자, 얘가 중력 가속도야. 그러면 힘의 단위는 뉴턴을 쓴다. 기억해놔. 그 다음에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 가속도의 단위는 미터 per sec 제곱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뉴턴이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하고 같은 단위야. 자, 우리는 물리를 공부할 때 공식만 외우고 단위 안 외운 다음에 대입하려고 하면 문제 다 꼬여. 왜냐하면 문제를 주어질 때 자, 십 킬로그램으로 십 킬로그램짜리를 이 미터 per sec 제곱의 가속도로 했을 때 힘이 얼만가 물어보면 이 질량의 단위를 보고 공식을 떠올리고 가속도의 단위를 보고 공식을 떠올려야 된다고. 그렇지 않고 그냥 공식만 외워서 왜 안 되지? 이렇게 헤맨다. 그러면 안 돼. 음, 반드시 공식과 질량을 매치시켜서 외워라. 다시 수직 일 또는 무게라고 합니다. F는 엠지. 됐지? 자, 그러면 수직으로 들어올리는 일을 해주면 요 일 해준 만큼 이게 위치에너지로 바뀐 거야. 그래서 이피, 자, 위치에너지 줄은, 자, 여기 단위 한번 살펴보자. 얘 중력 가속도 값이니까 미터 per sec 제곱의 가-, 단위야. 다음 M은 질량이야. 질량 킬로그램. H는 높이야. 그러면 미터. 합치면 킬로그램 미터의 제곱 per sec의 제곱 나오지. 보이니? 그래서 킬로그램 미터의 제곱 per sec의 제곱의 단위가 돼. 그 다음에 결국은 무게 곱하기 높이야. 음.
그러면 자, 무게는 뭐라고 그랬어? F는 엠지라고 그랬지? 됐지? 그러면 엠지에이치 또 나오지? 자, 보자. 무게 곱하기 높이. 무게의 단위가 뉴턴이야. 그 다음에 높이의 단위가 미터니까, 자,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엠에이치자 무게 곱하기 높이다. 또는 엠지에이치, 엠지, 엠지에이치 이렇게 표시하기도 한다. 자, 이 물체를 수직으로 들어올리는 일을 해주면, 일을 해주면 얘의 위치 에너지가 증가해요. 결국 해준 일이 위치 에너지가 된 거야. 자, 그러면 위치 에너지는 자, 더블유 일을 한 거죠. 그러면 구 점 팔 엠에이치는 더블유는 에프에스예요. 힘 곱하기 이동거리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질량이 커질수록 이동거리가 커지고 높이가 높을수록 이동거리 커져. 왜냐하면 클램프가 이 나무토막을 잡고 있는 마찰력이 일정하다고 가정을 한 겁니다. 그럼 질량이 커지면 이동거리, 나무토막 이동거리 커지고 높이가 높아지면 나무토막 이동거리 커져요. 음. 그러면 엠에이치 값도 이동거리에 비례하고 위치에너지도 이동거리에 비례한다. 자, 요 파트에 대한 건 선생님이 다시 정리해 줄게. 그리고 아래 링크 달아줄 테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서 여기 이해 못하면 되돌아가서 다시 공부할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질량과 이동거리 비례, 높이와 이동거리 비례, 질량 곱하기 높이와 나무토막 이동거리 비례, 위치에너지와 나무토막 이동거리 비례. 얘는 무조건 비례야. 운동에너지, 달리던 물체는 운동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나무토막을 미는 일을 해요. 자, 그런데 일의 공식이 더블유는 에프에스다. 이렇게 된다. 요게 일이고, 요게 힘이고, 요게 이동거리야. 단위 똑같이 매치시켜. 자, 일은 단위가 줄이고요. 힘의 단위는 뉴턴이고 거리의 단위는 미터야. 그러니까 줄은 뉴턴 미터란 단위를 가지고 있고, 다시 우리가 수평힘 F는 엠에이 이렇게 배웠을 거야. 자, 안 되면 아래 링크에서 다시 공부하고 오세요. F는 엠에이. 자, 그리고 이동거리 S네요. 질량이니까 단위가 킬로그램, 가속도니까 단위가 미터 per sec 제곱, 거리니까 미터 이렇게 되겠네. 합치면 킬로그램 미터의 제곱 per sec의 제곱도 일의 단위다. 이렇게 체크하는 거야. 그러면 달리던 수레가 나무토막을 미는 일을 했는데 나무토막과 지면 사이의 마찰력 F가 일정하다고 가정을 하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은 에프에스인데 F가 일정한 거야. 그러면 질량이 커질수록 나무토막의 이동거리 커지고 속력의 제곱이 커질수록 나무토막의 이동거리 커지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엠브이 제곱에 비례해서 이동거리 커지고 이게 커지면 커지겠지? 운동에너지가 커지면 이동거리 커질 거야. 다 비례해요.
그래프를 살펴보면, 자, 질량에 비례해서 나무토막의 이동거리 커진다. 속력의 제곱에 비례해서 나무토막의 이동거리 커진다. 그 다음에 엠브이의 제곱에 비례해서 나무토막의 이동거리 커진다. 자, 여기까지는 됐어. 그런데 X축을 속력에 놓으면, 자, 아까 속력의 제곱에 비례해서 이동거리가 커진다고 했으니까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y는 x제곱 그래프와 똑같은 그래프가 만들어져. 이렇게. 됐지? 그래서 요거와 요거 잘 비교해서 X축이 뭔지 알아야 된다. 그래서 둘을 구분해야 돼. 자, 운동에너지와 나무토막의 이동거리 비례한다. 이렇게 체크. 자, 정리해보자. 나무토막의 질량이 두 배가 되면 운동에너지가 두 배가 돼요. 운동에너지가 두 배 되면 나무토막의 이동거리 두 배 됩니다. 속력이 같을 때. 다음 이번엔 질량이 같을 때 속력이 두 배가 되면, 자, 운동에너지는 속력의 제곱배에 비례하니까 일 대 사가 돼요. 운동에너지가 네 배가 되니까 나무토막의 이동거리 네 배가 되네. 자, 속력이 삼 브이가 됐어. 그러면 속력의 제곱에 비례하는 게 운동에너지니까 이건 아홉 배가 돼. 운동에너지와 나무토막의 이동거리 비례하니까 이건 아홉 배가 되네. 오케이. 에너지 전환. 물체를 들어올리는 일을 해주면 얘의 위치 에너지가 증가됩니다. 그래서 물체를 들어올리는 일을 해주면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고요. 위, 높이 있는 물체가 떨어지면서 일을 할 수 있어요. 높이 있는 물체가 떨어지면서 일을 할 수 있다. 음. 다음, 물체를 밀어주는 일을 하면 운동에너지가 증가돼요. 달리던 물체가 물체를 미는 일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서로 줄 단위로 전환 가능해. 그래서 자, 운동에너지가 위치에너지로 바뀔 수 있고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달리던 물체가 나무토막을 미는 일을 할 수 있고 나무토막을 밀어주면 속도가 빨라지니까 운동에너지 증가. 오케이. 에너지의 종류. 운동에너지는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 그래서 운동에너지를 이케이, kinetic 동력학적 에너지로 표시한다. 카 에너지로 연상하라고 그랬어. 위치에너지는 이피, 포텐셜, 잠재적인 에너지다. 피그 새끼 졸라 무겁다. 높이 올려놓으면 일을 많이 한다. 높은 곳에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다. 화학에너지는 석탄, 석유, 건전지. 건전지 전기에너지를 생각하면 안 돼. 이 안에 화학물질 들어있어. 그리고 화학에너지야. 유기물, 나무. 전기에너지는 전류가 가진 에너지. 열에너지는 온도가 높은 물체가 가진 에너지. 자, 이제 에너지 전환을 살펴보자. 자, 여기서 수레가 이렇게 속도가 영이었어. 그러다가 미끄러져 내려오는 거야. 그러면 운동에너지는 영이었는데 요만큼의 높이가 있었으니까 위치에너지는 최대가 된 거지. 자, 내리막길에서는 속도가 증가하니까 운동에너지 증가하고 높이가 감소하니까 운동, 위치에너지가 감소하는 거야. 맨 아래에서는 운동에너지가 최대고 속-, 높이가 제로니까 위치에너지는 제로가 되겠지. 다시 올라가면 높이는 커지죠. 높이가 증가하니까 위치에너지 증가, 속력은 감소되니까 운-, 운동에너지 감소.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
역학적 에너지 보존의 법칙. 공기 저항이나 마찰이 없을 때 운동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 다시, 손실이 없을 때, 에너지 손실이 없을 때, 에너지 손실이 없을 때 역학적 에너지 보존된다. 하지만 손실이 있다? 그럼 역학적 에너지 보존되지 않는다. 기억해놔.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에너지 플러스 위치에너지인데 손실이 없다면 일정하다. 하나 일단 기억. 다음. 자, 높이비는 위치에너지비다. 왜 그러냐면 위치에너지 공식이, 위치에너지 공식이 구 점 팔 엠에이치 또는 자, 얘가 G니까 엠지에이치 또는 무게 곱하기 높이 다 위치에너지 또는 수직의 일의 공식이야. 왜냐하면 요게 수직 일이자 수직 힘이자 무게라고, 무게. 요게 수직 힘이자 무게라고. 그러니까 요게 무게가 되네. 그지? 그러면 높이 H. 이거 똑같은 공식이에요. 요것도 무게다. 음, 무게다. 기억해라. 중이 때 기초가 약하니까 자꾸 체크해 주는 거야. 자, 그래서 보면요. 자, 요 높이에 대한, 요 높이에 대한 위치 에너지가 있었어. 그럼 요 높이에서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엠에이치라고. 자, 그러면 요 높이 H prime의 높이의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엠에이치 prime이야. 그러면 얘가 떨어지면서 질량 변화 없어. 없어. 중력가속도 똑같아. 그러면 높이비가 곧 위치에너지비라고. 그래서 높이비는 위치에너지비. 됐지? 자, 여기 한번 보자. 자, 위치에너지 플러스 운동에너지는 역학적 에너지로 일정하다. 손실이 없다면. 자, 백 미터 지점에 위치에너지가 백 줄이라고 치자. 자, 그러면 위치에너지는 뭐라고? 구 점 팔 엠에이치야. 그런데 떨어지면서 중력가속도 변함없고 질량 변함없으니까 높이비는 위치에너지비라고. 높이비가 위치에너지비니까 백 미터에 백 줄이면 칠십오 미터 칠십오 줄, 오십 미터 오십 줄, 이십오 미터 이십오 줄, 영 미터 영 줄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그 다음에 위치에너지 플러스 운동에너지는 역학적 에너지야. 이 값이 일정해야 돼. 계속 백으로 똑같아야 된다고. 여기선. 그러면 위, 운동에너지 영 줄이야. 근데 여기 위치에너지가 칠십오 줄. 그러면 백 줄이 되려면, 아, 여기 위치에너지가 칠십오 줄. 그럼 백 줄이 되려면 운동에너지가 이십오 줄이 돼야 돼.
합이 백이 돼야 되니까 역학적 에너지 일정. 그러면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가 된다. 보이니? 감소한 위치 에너지는 증가한 운동 에너지가 된다. 됐지? 자, 오십 줄 감소했으니까 운동에너지 오십 줄, 위치에너지 칠십오 줄 감소했으니까 감소한 위치에너지 증가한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 백 줄 감소했으니까 감소한 운동에너지 백 줄, 증가한 운동에너지 백 줄. 그 다음에 최고점 위치에너지, 최저점 운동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는 서로 같다. 역학적 에너지는 최고점 위치에너지, 최저점의 운동에너지. 그래서 요걸 잘 기억해줘야 돼. 다시 정리하자. 위치에너지 플러스 운동에너지, 역학적 에너지 일정하다. 손실 없다면 높이비는 위치에너지 비. 이거 잘 써먹을 거야. 감소한 위치에너지는 증가한 운동에너지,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역학적 에너지는 최고점 위치에너지, 최저점 운동에너지다. 오케이? 역학적 에너지 손실이 있는 경우 여기 위치에너지가 백 줄이었어. 근데 쭉 내려와서 손실된 다음에 운동에너지가 구십 줄이래. 그러면 여기가 백이었는데 손실이 얼마 되는지 모르겠어. 근데 운동에너지가 구십이래. 그럼 손실은 얼마야? 십. 이렇게 나오겠다. 그지? 역학적 에너지 전환에 의해 자유낙하. 어떤 물체를 여기서 잡고 있다 떨어뜨리는 거야. 그러면 속력이 점점점 증가하겠지. 그지? 그리고 높이는 낮아질 거야. 이때 기준을 만일 낙하거리로 하면 낙하거리가 길면 길수록 운동에너지는 증가하겠다. 그지? 운동에너지는 증가하겠다. 낙하거리가 길어지면 길수록 높이가 낮아지니까 위치에너지는 감소하겠다. 됐니? 그럼 역학적 에너지 일정하다. 그런데 여기를 X축을 높이로 잡아놓으면 기준이 여기서 여기로 가요. 아까는 여기가 기준이었는데. 그러면 높이가 높아지면 위치에너지 증가하겠다. 그지? 높이가 높아지면, 자, 높이가 높아지면 떨어지는 거리가 작죠? 얘는 이만큼 떨어졌고 얘는 이만큼 떨어졌어. 그럼 속력은 작아질 거야. 그럼 운동에너지 감소. 역학적 에너지 일정. 됐지? 자, 이제 중요한 포인트를 할 거야. 자, 잘 봐도 여기 높이가 H고 여기 H'이야. 그런데 위치에너지 대 운동에너지비가 일 대 삼이래. 그럴 때 H'은 몇 H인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런데 이 증가한 운동에너지는 어디서 온 거야? 감소한 위치에너지에서 온 거야. 그 다음에 위치에너지는 구 점 팔 엠에이치인데 우리가 떨어지면서 중력가속도 변함없고 질량 변함없으니까 높이비는 위치에너지비가 되는 거지. 위치에너지비. 다시 그러면 정리하면 현재 위치에너지다 감소된 위치에너지 B가 결국은 위치에너지 대 운동에너지 B가 된 거야. 감소된 위치에너지는 어디서 온 거라고? 증가한 운동에너지에서 온 거라고. 그러니까 증가한 운동에너지와 현재 위치에너지와 증가한 운동에너지 B 물어보면 현재 위치에너지와 감소한 위치에너지 B를 물어본 거야. 근데 위치에너지 B는 결국 높이비니까 높이비가 일 대 삼이란 뜻이지. 그러면 현재 높이가 일이고 자, 감소한 높이가 사야. 그러면 여기가 H였으면 얘 H'은 사분의 일 H가 되는 거지. 오케이?
다음 진자운동. 진자언니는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왔다리 갔다리. 이때 높이 B가 위치에너지 B야. 그러니까 위치에너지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감소한 위치에너지가 이만큼이야. 이건 증가한 운동에너지니까 운동에너지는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지겠다. 그지? 됐어요? 그러면 A점에서, A점에서 위치에너지는 최대고요. 운동 제로니까 속도 제로니까 운동에너지 제로. A에서 O로 가면 자, 위치에너지 감소하죠. 높이 B가 감소하니까 운동에너지는 점점점 증가하네요. 그죠? O에서 B로 가면 위치에너지는 증가되죠. 그 다음에 운동에너지는 감소되네요. 됐지? B 지점은 다시 위치에너지 최대, 운동에너지 제로. 오케이? 비스미에서 얹어 올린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입니다. 자, 여기 A 지점에서는요, 운동에너지가 최대고 위치에너지 제로, 위, 높이가 없으니까 슉 하고 날아갔어. 그럼 요 지점을 자세히 보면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로 제곱이야. 그래서 운동에너지가 제로가 아니야. 이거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위치에너지는 최대. 둘 합치면 역학적 에너지. 그래서 얘는 수평방향의 속도가 있기 때문에 운동에너지가 제로가 아니다. 자연학하고 틀려. 조심해야 되고, 이쪽 오면 속력이 다시 최대니까 위치에너지 최대, 아니 운동에너지 최대, 위치에너지는 제로. 자, 이번엔 자연학화 보자. 자, 높이 있는 물체를 떨어뜨린 거니까 얘 속도가 제로야. 그러면 여기 운동에너지 제로라고. 위치에너지는 구 점 팔 엠에이치. 됐지? 다음 중간에 떨어졌어. 그러면 여기 브이원이라고 하자. 운동에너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위치에너지 여기 에이치원이면 구 점 팔 엠에이치. 둘이 합쳐서 역학적 에너지. 여기 브이투라고 하자. 자, 그러면 이분의 일 엠브이투의 제곱 플러스 영. 위치에너지 제로인지요. 그러면 합치면 역학적 에너지. 그러면 자, 요 중간 지점에서 만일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 B가 자, 삼 대 일이었다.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 그러면 이 운동 에너지는 어디서 온 거라고? 감소한 위치 에너지에서 온 거라고. 됐어요? 자, 얘는 뭐라고요? 현재 위치 에너지라고요. 자, 위치 에너지 비는 다시 무슨, 무슨 비라고요? 높이 비라고요. 그러면 감소한 높이 비, 높이와 현재 높이. 요걸 체크해라. 이게 삼 대 일이다. 요게 삼 대 일이다. 됐어? 그러면 전체 높이가 있는데 감소한 게 삼이고 현재 높이가 일이니까 얘는 사분의 일 지점에 있다. 전체 높이를 H로 놨으니까 사분의 일 H에 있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